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정유입니다. 제가 오늘은 붕어 낚시를 하다가 꼭 필요한 두 가지 매듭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낚시를 하다 보면 채비가 끊기거나 또는 채비를 교환해야 되는 그런 경우가 상당히 발생합니다. 매듭법을 잘 몰라서 곤란해 하시는 조사님들이 상당히 많은데, 지금 제가 소개시켜드리는 두 가지 매듭법은 아주 간편하고 또 상당히 강력한 매듭법입니다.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아주 쉬운 방법으로 설명해 드릴게요. 먼저 이렇게 한번 그냥 감아요. 줄이 있는 상태 잡으시고 이렇게 한번 감습니다. 고리를 빼서 한번 꼬아요. 이렇게 꼬은 상태에서 이 짧은 줄 있죠, 앞에 남은 거 이대로 이렇게 넣습니다. 이렇게 팔자가 되거든요. 그대로 이렇게 당기시면 돼요. 그러면 매듭이 이렇게 지어지는데, 이제 팔자가 다 당겨지는 매듭인데, 이렇게 매듭을 하는 이유가 있어요. 이렇게 매듭을 하면 이 매듭이 잘 안 풀리거든요. 그냥 이렇게 한번 감을 때하고 또 달라요. 이렇게 한번 이렇게 감으면 이 매듭이 꽉 매지지가 않습니다. 이 매듭이. 그래서 이렇게 팔자 매듭을 활용해서 이렇게 매듭을 합니다. 잘 안 풀리게 하기 위해서. 다음에 이런 봉돌에 예를 들어 끼우실 때 이걸 끼우시고 그냥 한번 그대로 이렇게 한 바퀴 감으십니다. 감고 당기신 다음에 이렇게 고리가 지어졌죠? 그대로 당기시면 더 이상 당겨지지가 않는 거죠. 미끄러지지 않는다는 뜻입니다. 이렇게 계속 당겨질 때마다 더 꽉 조여지기 때문에 아주 튼튼한 매듭이 됩니다. 네, 만약에 이렇게 도래나 뭐 이런 봉돌에 이 바늘을 저희가 이렇게 단다 이거 여기 바늘이 달려있다고 가정해 볼게요. 금방 제가 소개시켜드린 그런 매듭을 사용할 때는 이 원 바늘이 달려있는 줄 제외하고 이게 당기시면 이게 풀려요. 이 짧은 줄 남은 거를 당기시면 이렇게 바늘이 풀리기 때문에 이게 바늘 교환할 때도 상당히 유용한 매듭입니다. 그냥 한번 감으시는 게. 바늘을 통상 하실 때 예를 들어서 이거 이렇게 묶여 있으면 고리 매듭 등으로 하실 때 이렇게 감겨 있을 때 이 풀르기가 어렵거든요. 바늘 교환을 하실 때 다른 호수의 바늘을 사용하실 때 통상 이렇게 끊잖아요. 이거를 끊으면 이 목줄 길이가 달라지기 때문에 좀 불편한 감이 있는데, 이 부분은 이렇게 잡아 당기시면 그냥 이렇게 풀립니다. 이렇게 풀리게 되어 있습니다. 원리상으로 상당히 편한 매듭입니다. 네, 다음은 이제 도래나 바늘 등등 이런 매듭을 다 하시면 초릿대 끝에 초릿대 실에 이제 원줄을 연결을 해야 되잖아요. 그 매듭 가르쳐 드릴게요. 그냥 줄이 이렇게 있으면 이 줄을 잡습니다. 그냥 잡으신 상태에서 이 고리 안에 손을 손가락 두 개를 넣으시고 한 번, 두 번, 세 번 한 다음에 이 안쪽으로, 이 고리 안쪽으로 이 긴 줄, 지금 여기 보시는 이 짧은 줄 말고 이 긴 줄을 잡아 당깁니다. 이렇게 쭉 당기시면 이렇게 매듭이 지어지거든요.
그럼 이렇게 됩니다. 고리가 되거든요. 이 중에 이 짧은 줄 말고 긴 줄을 당기시면 이렇게 올가미처럼 꽉 당겨져요. 초릿대실 보이시죠? 이 부분에 고리를 넣고 긴 줄을 이렇게 당기시면 꽉 조여지는 매듭이 됩니다. 여기서 뭐 이걸 더 감고 하는데 그렇게 하실 필요 없고, 잡아 당기시고 줄 한 1에서 2cm 정도 남기시고 이렇게 당기시면 초릿대가 연결되는 매듭이 됩니다. 저희가 이제 원줄을 교환해야 될 수도 있잖아요. 그럴 때는 이 두 개 중에 짧은 줄을 이렇게 당기시면 다시 고리가 빠지기 때문에 원줄을 그대로 이렇게 교환할 수 있습니다. 상당히 편한 매듭입니다. 지금 제가 매듭을 두 가지를 소개시켜 드렸잖아요. 초릿대 실에 하는 매듭, 또 봉돌이나 바늘 또는 원줄에 매는 매듭 두 가지 가르쳐 드렸는데, 이 두 가지 매듭의 장점은 저희가 지금 낚시하는 연령대 자체가 나이가 많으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살짝 노안도 와 있거든요. 채비법이 상당히 간단하고 습관이 되면 자세히 보지 않고도 손의 감으로도 할 수 있는 충분히 되게 편한 매듭법입니다. 어둡거나 뭐 잘 안 보이셔도 가까운데 잘 안 보이시는 그런 조사님들도 쉽게 할 수 있는 매듭이고, 또 두 번째 장점은 매듭이 엄청 강합니다. 매듭이 여러 번 꼬여져 있지 않기 때문에 원줄의 강도를 최대한 유지할 수 있는 그런 매듭법이 참고하세요. 네, 지금까지 두 가지 매듭법 소개시켜 드렸거든요. 붕어낚시 채비를 하는데 이 두 가지 매듭만 사용하시면 더 이상 다른 매듭이 필요가 없습니다. 이 두 가지 매듭 잘 참고하셔서 즐거운 낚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